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조금 중요한 시간인데 뭐 이걸 놓치면 어쩔 수 없고 안 놓치면 안 놓치는 대로 바로 진행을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영상 한번 공유 드리는 겁니다. 바로 클레이튼 오피셜, 이 클레이튼 이제 오피셜 해가지고 그 airdrop 이벤트 지금 나와 있는 게 있는데 클레이튼 드랍 해가지고요. 이 정말 오피셜 채널에서 이렇게 공식적으로 NFT에 대한 홍보는 아니고 airdrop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클레이튼 드랍 알림에서 5개의 독점 선미야 클럽 NFT를 제공합니다 해서 인스타그램으로 이동해서 선미야 그리고 미야오예에 대한 사랑을 표시하십시오. 나머지 친구들을 모아 더 많은 기회를 잡으세요 해가지고 클레이튼 팜, 뭐 그 다음에 클레이튼 giveaway, 그리고 여기 링크가 하나 있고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죠? 그래서 뭐 좋아요하고 뭐 댓글, 친구 태그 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댓글 버튼 남길게요. 남기고 이건 리트윗을 하라는 내용도 없어요. 그죠? 딱히 그런 내용이 없고 리트윗은 그냥 센스 있게 그냥 해주겠습니다. 해주고, 자, 그 다음에 내용이 뭘까요? 일단은 미야 예 해가지고 그 선미, 가수 선미 씨의 이렇게 그 활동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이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선미야 클럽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선미야 클럽이 맞습니다. 어느 분은 순미야라고 얘기하는데 아무튼 그게 그거 맞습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들어가면은 현재 뭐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보면은 팔로우 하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포스팅을 좋아요 하라고 돼 있고, 친구 3명 태그를 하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공유해라 post on 해가지고 IG 스토리 여러분들의 스토리에 해라. 그 다음에 클레이튼 오피셜하고 클레이튼 드랍 이거를 하면은 더 좀 이제 가까운 기회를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DM을 보낼 거다. DM을 여러분들한테 보낼 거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요거는 금요일날 오후 12시에 끝난다고 돼 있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오후 1시에 종료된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팸 계정은 이 제거가 될 거다. Giveaway에서 이 이벤트에서 제거가 될 거고 5명의 위너를 픽할 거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랜덤으로 픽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카이카스 지갑 주소를 여러분들이 그 제출을 해야 된다. 나중에 여기다 지금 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조건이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저도 일단은 또 참여를 해봤죠. 그냥 뭐 참을 수가 없어요. 그죠? 이 선미 NFT를 받는다는 거는 의미 있는 일이라 일단 참여를 했고, 자, 일단은 좋아요 눌러주고 여러분들이 이 댓글 눌러가지고 인스타그램을 하시는 분들한테 좀 유리할 것 같아요. 저는 인스타그램을 잘 안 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인데, 아무튼 인스타그램 요거 답글 버튼 눌러가지고 친구를 3명 태그 똑같이 해주면 돼요. 친구 여러분들 인스타 친구 없으면은 태그 할 텐간에 어떻게든 찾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뭐 인스타그램 친구 2명을 이렇게 등록시키는 3명을 등록시켜서 태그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클레이튼 오피셜 팔로우를 하고요. 팔로우하고 그 다음에 이제 클레이튼 오피셜 좋아요를 아까 눌렀으니까 아까 댓글 버튼까지 달라고 방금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하나 남아 있는데요. 가장 이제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게 하고 이 이벤트 있죠. 요 이벤트 요거 자체를요 캡처를 해요. 캡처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화면 볼륨 줄이는 거하고 잠금 버튼 동시에 눌러가지고 화면 캡처를 하고, 이 캡처를 한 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여러분들의 그 내 스토리라고 돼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인스타그램에는. 그래서 이 내 스토리에 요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사진을 공유를 할 수가 있어요. 등록을 할 수가 있고, 등록을 하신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그 메뉴가 있는데 메뉴에서 뭐 점점점인가 이렇게 있는데 점점점 아니면 하여튼 근처에 뭐가 있어요. 여기 추가하게끔 막 AA 이렇게 글자도 추가할 수 있고, AA 글자를 누르면 이렇게 클레이튼 드랍 이런 거를 해시태그를 추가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골뱅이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태그하는 거. 얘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클레이튼 오피셜을 추가할 수 있고, 이렇게 두 개를 이 스토리에다 추가를 한 다음에 내 스토리에 체크 딱 해가지고 공유하기 버튼 누르라 이런 뜻이잖아요. 자, 요렇게까지 하면 돼요. 요렇게까지 해서 공유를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의 인스타그램에 이제 공유가 되는데, 자, 공유가 되는데 아주 팩트 폭행을 제대로 두드러 때린 요 클레이 체크 공지방에 올라온 내용인데 한번 보시면 되게 좀 공감이 많이 가요. 이 이벤트는 되게 함정이 많아. 자, 일단 클레이튼 트위터 팔로우를 하라고 돼 있고, 그리고 좋아요하고 3명 태그하라고 돼 있고, 인스타 글을 스토리에 공유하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공유 시에는 클레이튼 오피셜하고 클레이튼 드랍 태그하면 당첨 확률 증가한다고 돼 있고, 내일 오후, 아니 내일이 아니라 이따 오후 1시면 끝난다는 거죠. 발표는 4월 1일, 2일 토요일에 한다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벤트 미션에 리트윗 조건이 없어요. 그리고 이벤트 미션 내용이 인스타에만 있고, 그 다음에 트위터 이벤트 링크 찾기가 힘들어요. 찾아보세요 돼 있는데 찾기 힘들고, 대부분 한국인들이 참여할 텐데 전부 영어로 돼 있고요. 인스타 스토리는 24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데 이벤트 기간이 24시간이 넘습니다. 야, 이거 진짜 팩트 완전 또 드롭했죠. 자, 비공개 계정은 DM으로 스샷 보내라고 함. 하지만 비공개 계정은 홍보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고, 현재 참여자는 116명으로 저조한 상황이며 당첨 확률이 높아요. 당첨 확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도 볼 수 있는데 과연 뭐가 정말 도움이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죠? 아무도 모르고.
일단 이렇게 해서 뭐 방법은 되게 생각보다 간단하긴 한데, 다만 이런 함정 이런 부분이 있고 왜 도대체 이렇게 하는 걸까? 약간 저도 이런 의문점은 드는데, 클레이튼이 이런 실수를 범하다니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영어로 너무 다 써 있어가지고, 왜냐면 어떻게 보면은 선미야 클럽 같은 경우에는 오픈시에서 보면 카이카스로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카이카스나 이런 걸로 접근할 수 있게끔 돼 있는데, 보면 선미야 클럽 오피셜 돼 있죠. 자, 보면은 이렇게 555klay 해가지고 한 개당 555klay 굉장히 높죠. 그리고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문제는 이제 요거를 과연 어떻게 뽑을 것인가, 어떻게 공정하게 뽑을 것인가, 사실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이 555클레이짜리라고 딱 알고 이 사실을 알면 엄청나게 달려갈 거고, 또 그 그림체나 이런 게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그죠? 되게 예쁘게 잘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인기를 지금 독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이벤트가 확실히 제가 딱 하나 팩트를 두들기자면은, 저도 이 부분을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 부분은 아주 잘 얘기를 해줬어요. 클레이 체크에서. 인스타 스토리는 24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데 이벤트 기간이 24시간이 넘어요. 그래서 저처럼 좀 늦게 참여하거나 오늘 이렇게 참여하시는 분들, 저는 이제 녹화 기준으로 전날 참여를 했어요. 하지만 24시간이니까 뭐 어차피 오후 1시 넘어서까지는 이렇게 유지가 될 텐데 24시간 넘으면은 도대체 어찌 해야 될까? 약간 이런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비공개 계정은 DM 스샷 보내라고 하는데 좀 잘은 모르겠습니다. 이게 과연 잘 될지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선미야 뭐 이거를 너무 큰 기대를 하기보다는, 아, 그래도 나도 당첨의 가능성이나 이런 게 있구나, 한번 경험 삼아 인스타그램 이벤트도 참여해봐야 되지, 이런 식의 좀 느낌으로 한번 접근을 해본다면은 부담감이 좀 덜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빠르게 한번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